오늘은 여행 가는 날. 얼마 만에 여행인가. 인천공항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체크인하고 공항 안에서 빵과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먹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오사카입니다. 한국 인천공항에는 AI 로봇이 돌아다닙니다. 만나면 반갑게 인사를. 비행기를 탑승합니다. 피치항공을 탔고요. 비상구 쪽이라 그런지 앞좌석이 넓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오사카까지 소요시간은 2시간입니다.
세간신.
오사카 간사이 공항입니다. 배가 고파서 공항 안에 있는 맥도날드로 갑니다. 여기는 간사이 공항 터미널입니다. 한국에 없는 데리야끼 버거를 주문해봅니다. 귀여운 미니 사이즈 컵들. 바로 데리야끼 버거입니다. 번과 패티 그리고 데리야끼 소스와 마요 소스가 궁합이 좋습니다. 비주얼 좋죠?
뭔데 맛있지? 진짜 맛있네. 이 빵이랑 조합이 너무 좋네. 대박이네. 안에 이 패티도 잘 구웠어. 수분감이 있네. 육즙이 있네.
감자튀김도 한국이랑 좀 다르더군요. 맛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 여행 준비 중이시라면 무조건 패스권을 사세요. 칸사이 공항에서 남바역까지 가는 방법은 4단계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 그래?
모바일 스이카 충전이 안 돼서 그냥 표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 갬성.
표를 넣고 나오면 됩니다. 여기는 남바역입니다. 남바역. 가게들입니다. 여기는 꽃집 같아요. 이건 뭐지? 옛날 전화기. 무인양품점이 있습니다. 무지 미니. 유니클로 미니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지하철에 잘 되어 있네. 갑자기 뽑기가 나왔어요. 일본의 낙하인데 700엔이에요. 700엔. 동전을 넣어서 수동으로 하는 거예요. 도텐보리 쪽 가보자. 저희는 남바에서 이제 짐을 맡기고 나왔습니다. 호박, 호박? 코. 오늘 다행히 비가. 오, 글리코상? 오, 겁나 신기해.
여기는 오사카입니다.
도톤보리, 오사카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거리입니다. 날씨도 좋아서 더욱 멋지네요.
Fresh coffee and bagels too. A new day is
오사카에 왔으니까 글리코상 한번 찍어봅니다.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 Let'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 Growing up is just a trap. Don't
오사카에서 시원한 드립커피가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릴로 커피 로스터즈입니다.
putting all of your joy in a big brown bag. I won't listen to any of that jazz. No, I'll never grow up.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매우 즐거워 보이네요. 주문한 커피가 나왔습니다. 커피를 내려준 바리스타님, 그리고 커피 정보를 알려줘서 너무 좋습니다.
Growing up is just a trap.
다음 장소는 오사카 시립 주택박물관입니다. 에도 시대부터 1950년대 주택을 전시한 곳입니다. 과거의 오사카 주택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Don't it seem like a drag? Oh, like putting all of your joy in a big brown bag.
세트장도 잘 꾸며져 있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Any of that jazz.
중간중간 포토존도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입니다. 오사카에 이런 곳이 있다니 신기하네요. 금방 보니까 오사카 오시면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